내 곁에서 말도 없이 떠나고 멀어지면 외롭다 이제 난 다시는 사랑을 안 해. 이제 난 누구도 사랑 안 해.
세상이 맑은 날만 있으면 세상은 사막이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. 인생살이도 마찬가지. 사람들은 좋은 날만 있길 바라지만 그렇게 되면 건조한 사막처럼 느낄 수도, 맑은 날 흐린 날도 있고 때로는 비도 쏟아지고 해야 아름다운 자연을 연출해낼 수 있는 것처럼 인생도 맑은 날 흐린 날도 있어야 아름다운 것. 이승현번님 카스에서 공유했습니다. 어제보다 더 행복한 날 되세요. 선생님들 오후 시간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즐기세요. 오늘 저희 음악 스튜디오 찾아주신 선생님들, 또 방문해주신 저희 스튜디오 방문해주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